3회 CBT 기출 복원 문제입니다. 1번 전기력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전기력선은 흡인한다. 요 1번이 정답이네요. 2번 전기력선은 서로 교차하지 않는 거 맞고요. 전기력선은 도체의 표면에 수직으로 출입하는 거 맞습니다. 4번 전기력선은 양전하의 표면에서 나와서 음전하의 표면에서 끝난다. 요것도 맞습니다. 만약에 양전하가 있고 음전하가 있으면 양전하에서 전기력선이 나와서 음전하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양전하는 나오는 방향으로 전기력선이 만들어지고요. 음전하는 들어오는 방향으로 전기력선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정답 1번입니다. 7번 교류에서 파형률을 물어봤어요. 먼저 파형률하고 파고율하고 많이 헷갈려 하는데 파형률은요, 파형의 평평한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파고율은요, 여기 파고잖아요. 파형의 높고 낮음 정도를 이야기해요. 그리고 파형률은 평균값분의 실효값이 되게 됩니다. 1번이고요. 반대로 파고율은요, 실효값분의 최대값이 돼요. 이게 파고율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정답 1번입니다. 9번 키르히호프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먼저 키르히호프 법칙은 제1법칙하고 제2법칙 두 가지가 있죠. 제1법칙은 요 한 지점에서 들어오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의 합은 같다. 그래서 들어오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의 합은 같다라는 게 키르히호프 제1법칙이고요. 제2법칙은 이렇게 회로가 있을 때 전체 기전력의 합은 전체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라는 게 제2법칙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 전류의 방향을 정하고 기전력과 전압 강하를 계산하게 됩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1번 키르히호프 제1법칙을 회로망의 임의의 점에 적용한다. 요거 맞습니다. 임의의 점에서 들어오는 전류와 나가는 전류의 합은 같다라는 거고요.
2번 키르히호프 제2법칙을 각 폐회로에서 적용한다. 이게 전류의 흐름대로 기전력의 합과 전압강의 합을 구해야 하니까요. 폐회로에서만 적용이 됩니다. 2번도 맞고요. 3번 각 회로의 전류를 문자로 나타내고 방향을 가정한다. 이것도 맞습니다. 4번 계산 결과 전류가 플러스로 표시된 것은 처음 정한 방향과 반대이다. 3번 보면은 각 회로의 전류를 지금 문자로 나타내고 방향을 가정했고요. 내가 이 가정한 방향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4번 보면 계산 결과 전류가 플러스로 표시된 것은 처음 정한 방향과 반대 방향이라고 했는데 내가 정한 방향이 플러스가 맞고요. 만약에 마이너스가 나왔다 하면 내가 정한 방향과 반대 방향일 경우에 마이너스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정답 4번입니다. 16번 영구자석의 재료로 적당한 것은, 먼저 영구자석은요, 아주 강한 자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한 자화 상태라는 건 잔류자기가 클 경우, 그리고 보자력이 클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이 보자력은 안에 남아있는 잔류자기를 0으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자기장의 세기였죠. 자, 그렇다면 이 잔류자기와 보자력이 크다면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는 여기가 자속밀도, 여기가 자기장의 세기였으니까 잔류자기가 크고 보자력도 커야 해요. 그래서 이 면적이 굉장히 뚱뚱해집니다. 이 면적이 크다는 건 영구자석의 재료로 적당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16번 다시 문제로 돌아가면 잔류자기와 보자력이 모두 큰 것 2번을 이야기합니다. 17번 등전위면과 전기력선의 교차관계를 물어봤어요. 여기 전하가 이렇게 양전하 하나가 있을 때 전기력선을 나타내면 이렇게 전기력선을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등전위면은 뭐예요? 전위가 같은 면을 이야기해요. 저 무한대에서 전위가 같은 면은 무한대에서 여기서 만약에 R만큼 떨어져 있는 이 지점까지의 전기적인 위치 에너지, 여기서도 R만큼 떨어진 지점까지의 전기적 위치 에너지. 자, 그렇다면 여기와 여기에 전위는 같겠죠. 그래서 전위가 같은 위치를 묶어보면 이렇게 하나의 면이 나오게 되고요. 이 면을 등전위 면이라고 하는데 이 등전위 면은 요 전기력선과 수직으로 교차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 1번입니다.
22번 직류 발전기의 전기자의 주된 역할을 물어봤어요. 직류 발전기의 구조에는 크게 전기자, 계자, 정류자, 브러쉬가 있는데요. 전기자는 유기기전력을 발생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계자는 말 그대로 자속을 만들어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정류자는 이 만들어진 기전력이 교류란 말이에요. 그래서 교류를 직류로 변환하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브러쉬는 정류자면에 접촉해서 전기자 권선과 외부 회로를 연결시켜주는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이 전기자의 주된 역할은 3번 기전력이 유도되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정답 3번입니다. 24번 동기발전기의 권선을 분포권으로 하면, 분포권은 매극 매상의 도체를 각각의 슬롯에 이렇게 슬롯이 있으면 슬롯에 하나 하나 이렇게 분포하도록 하는 것이 분포권이고요. 분포권하고 반대로 집중권이 있습니다. 집중권은 이렇게 하나하나 놓지 않고 한 곳에 이렇게 몰아서 넣는 것을 집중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분포권으로 하면 정답은 1번입니다. 파형이 좋아져요. 왜냐하면 분포권에서는 고조파를 제거해서 기전력의 파형이 개선되기 때문에 파형이 좋아진다라고 봅니다. 25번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이 아닌 것은, 단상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은 네 가지가 있죠. 반발 기동법, 콘덴서 기동법, 분산기동, 그리고 쉐딩 코일형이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요 델타 Y 같은 경우에는 보통 3상에서 사용하니까 단상은 상이 하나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27번 수변전 설비의 고압회로에 걸리는 전압을 표시하기 위해 전압계를 시설할 때 고압회로와 전압계 사이에 시설하는 것은 계기용 변압기죠. 계기용 변압기는 교류 전압의 측정 범위를 확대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3번입니다. 29번 권수비가 2고 2차 전압이 100V, 2차 전류가 5A, 2차 임피던스가 25인 변압기의 1차 환산 전압, 1차 환산 임피던스를 물어봤어요. 먼저 권수비를 알아야 되는데 권수비 A는 먼저 권수비니까 2차 권수분의 1차 권수고요. 여기서 지금 1차 환산 전압, 전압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2차 전압분의 1차 전압, 그리고 임피던스를 물어봤으니까 루트 2차 임피던스분의 1차 임피던스다 라는 개념을 갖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먼저 1차 환산 전압을 풀어보면 지금 권수비 A는 2라고 줬어요. 2는 2차 전압이 100이고요. 그렇다면 1차 환산 전압은 V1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V1은 200이 되게 됩니다. 자, 1차 환산 임피던스를 물어봤어요. 이 위식에서 권수비가 2고 루트에 2차 임피던스가 20옴이라고 줬네요. 20분의 1차 환산 임피던스, 요거 양옆에 제곱을 곱하면 다는 20분의 임피던스, 1차 임피던스가 되고요. 1차 임피던스는 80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정답은 4번이겠네요. 36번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바꾸는 역회전의 원리. 자, 역회전이면 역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답 1번입니다. 역상제동은 바퀴가 굴러가다가 회전 방향을 바꾸게 되면 갑자기 멈추게 되죠. 그러한 원리를 이용한 제동법이고요. 3선 중에 두 선의 접속을 바꿔서 회전자의 방향을 반대로 해서 제동하는 방식입니다. 38번 코일 주위에 전기적 특성이 큰 에폭시 수지를 고진공으로 침투시켰다. 그리고 다시 그 주위를 기계적 강도가 큰 에폭시 수지로 몰딩한 변압기는 했어요. 정답 3번입니다. 몰드 변압기요. 에폭시하면 몰드 변압기. 우리 유입 변압기는 많이 했죠. 절연유를 넣은, 기름을 넣은 변압기, 유입 변압기입니다. 정답 3번이고요. 43번 단면적이 0.75제곱미리인 연동연선에 염화비닐 수지로 피복한 위에 이렇게 쓰여있었대요. 이때 FL은 무엇을 뜻하는가? FL은 형광방전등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정답 3번입니다.
44번 보호도체로 사용되면 안 되는 것은, 보호도체로 사용되면 안 되는 것은 금속수도관이에요. 금속수도관 1번입니다. 47번 선택지락 계전기의 용도는 이라고 물어봤어요. 선택지락 계전기잖아요. 그래서 선택을 하려면 회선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가지여야 돼요. 다회선에서 지락 고장 회선을 선택해서 차단하는 계전기를 선택 지락 계전기라고 합니다. 정답 4번입니다. 50번 UPS를 말하는 것은, UPS에서 요 U는요 uninterruptible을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중단할 수 없는 이런 뜻이에요. 중단할 수 없는 전원 공급이래요. 중단할 수 없는 전원 공급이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무정전은 전력 공급이 중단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상태를 무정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야기한 건 무정전이고요. 무정전 교류 전원 장치를 이야기합니다. 정답 3번입니다. 52번 과전류 차단기 시설 제한 장소가 아닌 것은, 정답 1번이네요. 간선의 전원 측 전선은 아니죠.